공병호 씨는 어제까지만 해도 미래한국당 공천관리위원장이었습니다. 물론 그는 유튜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공병호 씨를 보면은 하루가 멀다 하고 좌파 매체에 나가서 할 소리 못할 소리 그렇게 말이 많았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병호 씨도 그렇지만 그런데 왜 다들 좌파 매체에 나가서 이러는 것인지 대단히 궁금합니다. 미래한국당 공천 분란이 일던 그 며칠간 보면은 한선교 당대표도 중요한 폭로 인터뷰를 한겨레 신문에 가서 했고, 공병호 위원장도 물론 한겨레 신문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공병호 위원장은 또 엠비씨 라디오의 김종배의 시선집중이라고 하는 이것은 좌파 매체 이렇게 알려져 있죠. 거기에 대고 계속 떠버렸다. 이런 겁니다. 왜 좌파 매체에 가는가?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좌파들 그쪽에서 이쪽 사람들 이야기를 좋게 써줄 리가 없죠. 당연히 꼬투리 잡을 거 빼내고, 그리고 이쪽에 대해서는 이간질시키는 기사, 방송 내보낼 것이 뻔하다. 이런 겁니다. 더구나 지금은 선거 정국이죠. 지금은 선거에 집중해야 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현실이니까. 그래서 평소에 어, 보수 우파 이쪽에서 좀 마음에 들지 않는다 했던 사람도 이제는 반대편과 이쪽 편 양자택일이다. 그래서 이쪽을 비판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는 것은 어, 해를 끼치는 것이고 더 이상 이쪽 편이 아니다. 그런 뜻이 되는 것이죠. 선거 정국에 아군을 해치면 안 되는 겁니다. 선거 정국에 아군이 발목 잡힐 수 있도록 그런 빌미를 주면 안 되는 겁니다. 피아 식별, 이거 분명하게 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공병호 공천관리위원장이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에서 한 말들을 보면은 그 핵심이 공천관리위원장 자리 사수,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말 그런가? 하나하나 확인을 해보기로 하죠. 위원장 자리 사수, 이게 뭐냐? 공천관리위원장 자리에서 안 나가겠다. 본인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한선교 당대표가 사퇴를 해도 안 나가겠다. 또 미래한국당 최고위가 총사퇴를 해도 그래도 안 나가겠다. 새로운 집행부가 들어와서 어, 경질을 시키면 어떻게 하겠느냐. 경질을 시키면 안 된다. 안 나가겠다. 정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 하는 겁니다. 삼월 십구일 아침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에서 한 이야기 몇 가지를 보면 이렇습니다. 어, 미래한국당의 비례대표 후보 명단 문제, 이것은 정치인들의 문제다. 왜 자기는 정치인이 아니다. 그냥 공천관리위원장이다. 이러는 겁니다. 공병호와는 무관하다. 이렇게 선을 긋고, 공천관리위원장 공병호는 좋은 후보를 뽑아서 제시하는 것이 일이다. 그러니까 당대표가 누가 됐든 상관없이 계속 그 일을 하겠다. 이것을 알 수 있죠. 뒤에서 또 어, 이것이 맞다 이런 풀이가 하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그러면서 심지어 김영호 전 위원장을 갖다 댑니다. 어떤 분은 하다가 집어던지고 나가버렸다. 공병호의 소신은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그 사표 쓰지 않겠다는 그 강렬한 의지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같은 삼월 십구일 김종배에서 이제 김종배 그 진행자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미래한국당 최고위에서 공병호 위원장을 경질할 수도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공병호 위원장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를 경질하게 되면 여론의 후폭풍이 클 것이다. 여론의 후폭풍이 클 것이다. 이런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사표 내지 않고 끝까지 마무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버티겠다. 안 나가겠다. 이렇게 말을 한 것이죠. 공병호 위원장은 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하다 중간에 사표 던지고 나가버리면 일단 공관위원장직을 수행할 동안은 제가 정치인이 아닙니까? 전에는 정치인 아니다 그랬다가 이제는 정치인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정치인의 임무는 국민을 불안하게 안 해야 하는 것이다. 그래서 공천관리위원장이 사표 쓰고 나가면 국민이 불안해한다. 그래서 안 나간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다음 날인 삼월 이십일 아침 공병호 공천관리위원장은 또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에 대고 온갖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전날인 삼월 십구일에 이 비례대표 후보 명단 한선교안이라는 것을 다시 재투표를 했죠. 그런데 선거인단 투표에서 이것이 부결이 됐습니다. 공병호 위원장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선교안이 부결됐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아마 그래서 한선교 당대표가 사퇴를 한 것으로 그렇게 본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당정을, 정당의 일을 잘 못해서 책임을 지고 나간다. 일단 형식은 그렇죠. 보통 이런 경우에 당대표가 더구나 비례대표 후보 그 공천자 명단 이것 때문에 당대표가 사퇴를 한다. 그러면 이번에는 당연히 책임이 적어도 반은 있지 않겠습니까? 공천관리위원장이니까. 그러면 같이 책임을 지고 나가는 것이, 이것이 어, 지금까지 늘 그래왔다. 그리고 우리는 누구라도 그 정도 책임감은 느낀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정치인이라고 하는 것이 과거에 보면은 정말로 목을 벽에다 걸어놓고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도 내 목이 떨어지지 않았구나. 항상 그렇게 조마조마하는 상황에서 자기가 왕에게 옳은 말을 하면서 저 목은 이제 떼어놓고 가는 것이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스스로 물러나죠. 이제 그만하겠다 하면서. 그런데 오늘날에는 정말 그렇게 목을 떼지는 않지만 책임을 지고 그 직책에서 물러나는 것, 이것을 목을 걸어놓고 일을 한다. 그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 자기가 설령 잘못이 없다 하더라도 자기 아랫사람이나 자기 윗사람이나 이렇게 관련된 일이 있으면 같이 책임을 지고 물러나겠다. 내가 여기에 책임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정치인답다. 그렇게 봅니다. 그런데 공병호 위원장이 스스로 내가 다음과 같은 말을 했다 하고 김종배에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공병호 위원장의 말입니다. 내가 한선교 당대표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대표가 그만두시는데 제가 그만두면 안 됩니다. 안 나간다 하는 말을 한선교 대표에게 했다 하는 것이죠. 여기 굉장히 이상하지 않습니까? 한선교 대표가 내가 책임을 지고 나가겠다. 그런데 그러면 저도 나가겠다. 이래야 할 텐데 당신이 나가니까 나는 나가면 안 된다. 나는 이 자리를 지키겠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말도 했다고 다 스스로 밝힌 겁니다. 당대표가 저를 스카우트 한 거니까 우리가 책임지고 마무리해야 하겠다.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거 그냥 안 나가겠다 하는 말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당대표 한선교 대표가 공병호 씨를 스카우트 했으니까 한선교 씨가 이제 사퇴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책임지고 마무리를 하려면 사퇴하는 사람은 못하니까 공병호 씨는 나가지 말고 이 마무리를 해야 하겠다. 그 말을 나가는 한선교 씨에게 했다 하는 겁니다. 당대표 당신은 사퇴하고 공병호 위원장 나는 안 나간다. 이 상황이 도무지 어, 정리가 되지를 않습니다. 어떻든 공병호 위원장은 자기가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서는 당사를 나왔는데 나오다가 기자들에게 가서 또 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는 것이죠. 이제 선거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 뒤에 보면 그래서 공병호 위원장은 안 나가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국민들을, 국민들의 불안을 높이는 것은 옳지 않다. 이제 이것은 어, 앞에서 한번 이야기를 했죠. 이 공천관리위원장이 나가게 되면, 바뀌게 되면 국민이 불안해한다. 그래서 나는 안 나가겠다. 내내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공병호 씨는 자기가 기자들에게 이 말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공천관리위원장으로서 소임을 마치겠다. 안 나가겠다. 그 기자 앞에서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월 이십일 김종배 진행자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미래한국당 새 지도부가 공병호 위원장의 그 사퇴 요구를 한다든지 경질 조치를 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공병호 씨가 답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는 생각하지 않는다. 자기는 나갈 일이 없다 하는 것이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외부적으로도 모양 좋게 마무리하는 그런 방법이 있다. 그러니까 그냥 자기를 그냥 두고 경질하지 않고 계속하는 것이 모양이 좋다. 본인은 안 나가고 싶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안 나가겠다 하는 그 열망이 얼마나 강렬한가 하는 것을 또 보여주는 그 라디오 방송 내용이 있습니다. 삼월 이십일 김종배 진행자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비례대표 공천 명단 그거 추가 조정은 이제 없다는 뜻이냐? 그게 당신 생각이냐? 왜냐하면 이전까지 언론에 한 명만 바꿀 수 있다. 그전에는 바꿀 수 없다. 이렇게 펄펄 뛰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없다는 거냐? 이렇게 질문을 하니까 공병호 위원장이 이럽니다. 어제 한선교 대표는 이 차안, 즉 한선교 안이 반드시 최종안이 돼야 한다고 했다. 그랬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만 얼마든지 추가 조정할 수 있다. 일 차 안도 그렇고 이 차 수정안도 다 개정 가능한 잠정안일 뿐이다. 최종안이 아니다. 다 바꿀 수 있다고 하죠. 그러면 앞에서 바로 한선교 대표를 버렸습니다. 자기는 따로 간다. 그리고 이런 설명을 통해서 다 바꿀 수 있으니까 그 위원장 자리에서는 안 나간다. 이것을 읽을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공병호 위원장의 그 자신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새 집행부가 들어왔죠. 그러니까 새 집행부가 최고위에서 결정을 하면 당연히 공관위에서 심의를 해야 한다. 자기 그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심의를 해야 한다. 그러면서 어, 공천관리위원회 위원들을 제가 설득한다. 새 집행부가 왔는데 그 위원장 자리는 꽉 움켜쥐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나 공병호가 설득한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자리에서 안 나간다. 이런 겁니다. 국민들께 불안감을 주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강조를 합니다. 자기가 나가면 국민이 불안해하니까. 그러면서 위원장 자리에서 안 나가는 이유를 또 세세히 설명을 합니다. 내가 이 위원장 자리를 원해서 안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다. 여기서 이 자리를 그냥 던져버리게 되면 굉장한 혼란이 일어난다.
내가 지금 사표 쓰면 야권 분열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래서 야권 통합과 화합과 단결을 통해서 총선 승리에 도움이 되려고 안 나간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 또 같은 삼월 이십일 그 김종배에서 공, 공병호 위원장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앞에서 한선교 전 대표를 가차없이 버렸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죠. 이 내용을 보면은 한선교 전 대표를 정말 이렇게까지 버리는구나. 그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공병호 위원장의 말입니다. 미래통합당 쪽에서 별로 만족하지 않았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이 비례대표 공천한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이겠죠. 그런데 공병호 공천관리위원장이 나가서 이 소리를 한 것이 결국은 뭡니까? 미래통합당에 대해서 공직선거법 위반했다 하는 그 발목 잡히게 하는 그런 짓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말이 많으면 일을 저지르기 마련입니다. 그러면서 공병호 위원장이 제가 이번에 한 가지 참 궁금한 건 저는 정당인 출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인맥이 없습니다. 거의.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는 자기가 정치인이라고 했다가 어떨 때는 아니라고 했다가 지금은 정당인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정당인이 아니면은 그것은 좀 그렇죠. 근데 아무튼 그렇게 말을 하면서 자기가 한선교 씨 같은 그런 정치인하고는 관계없다 이렇게 선긋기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인맥이 거의 없다. 그러니까 아주 없지는 않은 모양이죠. 그러나 한선교 씨와 같은 그런 계파, 계파 인맥이 거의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 작업을 진행하면서도 모든 창구가 한선교 미래한국당의 당대표를 통해 가지고 일단 그분이 문 역할, 게이트 역할을 하셨거든요. 나는 죄가 없다 이러는 겁니다. 다 한선교 씨가 했다.
한선교 씨 그분이 수요도 수렴을 해서 나한테 요구도 하고 이렇게 했지. 그러니까 누구를 넣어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한선교 전 대표가 다 했다 이런 것이죠. 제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전화하거나 이런 건 없었거든요. 자기는 그 후보들, 후보 예정자들을 전화도 한 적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책임을 한선교 전 대표에게 어, 모든 책임이 다 그에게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을 알 수 있죠. 한선교 어, 미래한국당 대표가 사표 쓴 지 하루 만에, 그러면은 바로 이런 면에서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한다면은 실제로 배신을 당하는 것은 한선교 전 대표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공병호 씨는 미래한국당 공천관리위원장에서 잘렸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이런 말이 있죠. 우리나라의 남편들이 이사가게 되면 버림받을까봐 그래서 어, 아내가 애지중지하는 애완견을 꼭 껴안고 있으면은 애완견 때문에 남편을 버리지 않고 데려간다. 이제 이런 그 씁쓸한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병호 씨는 아마도 그 무엇을 붙잡고 있어야 하는가를 잘 못 골라서 그래서 떠나올 옛집의 그 대문 열쇠를 꽉 쥐고 있었던 모양이다. 결국 잘리고 말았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